우리 하나님 말씀 이 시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제이십이 장 십사 절로 이십 절 말씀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육백이 쪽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홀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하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들은 말들에 대하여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로 너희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 눈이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자들이 왕에게 보고하니라. 아멘. 네. 오늘 또 은혜의 말씀을 사모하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서 어, 나, 본문 말씀의 내용 중에 있는 말씀, 어, 요시아에게는 이렇게 말하라, 이런 말씀 우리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어, 유다 왕에게, 유다 왕에게라는 말씀이 있는데 당시의 왕이 누구였냐면 요시아 왕이었었습니다. 네, 요시아 왕에게는 이렇게 말해라. 어, 이게 무슨 의미인지 성경을 어, 우리가 읽으면서 아마 캐치하셨으리라고 어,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보면은 어, 시대적 상황에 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 이전부터 시작해서 그 이전의 상황들이 악화되어지고 하나님께 대하여 경노케 하시는 사건들이 일반 백성들에게 일어났는데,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했다. 어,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섬기지 못함으로 말미암아서 요시야 왕 이후로 어, 정장 한 이십여 년, 삼십여 년 동안 어려운 고난의 시간이 도래하게 됩니다. 요시야 왕이 십육 대 왕인데요. 십칠 대, 십팔 대, 십구 대, 제이십 대 왕까지 여호아스, 여호야긴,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 왕들이 그들이 다 아들들이고 손자입니다. 십팔 대, 십구 대 여호야긴이 손자가 되겠는데, 이들이 불과 삼 개월도 못 살고 그들의 왕에서 물러나게 되기도 하고요. 십일 년 살았던 여호야긴이나 시드기야 왕 같은 경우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침공을 받아서 또 어려움을 당하고, 여호야긴 왕 때는 다니엘이 이때에 포로로 끌려갑니다. 제일 차 포로로 끌려가죠. 아직 이스라엘이 멸망당하기도 전에 다니엘이 이때 여호야긴 왕 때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수모를 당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시드기야 왕 같은 경우에는 눈이 뽑힙니다. 바벨론에 포로 잡혀가서 거기에서 살다가 그냥 감옥에서 살다가 죽게 되는데, 눈이 뽑히고 이때에 성전이 완전히 파괴당하는 그런 수모를 겪게 됩니다. 총체적인 시대적 상황이 그냥 일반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여호와께로부터 진노의 나팔이 불어졌고, 모든 행위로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경노하셨다라는 표현이 이 열왕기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향하여 내린 진노가 꺼지지 않게 하시겠다. 중단될 기미가 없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 당분간은 약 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계속 진행이 될 거고, 그리고 향후 성전이 파괴된 이후에는 칠십 년 동안 그들이 바벨론에 포로잡혀 가서 노예처럼 살아야만 합니다. 칠십 년뿐만이 아니죠. 이들은 약 향후 백오십 년 동안 바벨론에 그대로 눌러 앉아 사는 사람들도 있기도 했습니다.
어, 오늘 이 시대를 바라보는 오늘 우리 성도들의 시각과 관점을 성경 안에서 우리가 또한 발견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거대한 경륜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큰 판을 짜지, 짜시죠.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큰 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운행하십니다. 저 하늘을 보시면은 우리가 잘 알죠. 저 많은 무별들이 하나님의 그 경륜과 하나님의 그 섭리 속에서 운행이 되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놀라운 세계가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세상 모든 상황도 하나님의 큰 틀 안에서, 하나님의 큰 경륜 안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이죠. 디모데전서 일 장 사 절을 보면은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하신 하나님의 말씀인데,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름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니라. 세상에 창념하고 세상에 집중하는 것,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그 경륜을 이룬 것보다 변론을 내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예정하신 몽둥이를 앗수르 위에 더하실 때마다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탈 것이며 그는 전, 어, 그는 전쟁 때에 팔을 들어 그를 치시리라. 이사야서 삼십 장 삼십이 절에서 표현되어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한 것 같은데 어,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어, 세상 역사 속에 사람은 캐치되지 못하지만은 하나님이 그 모든 역사를 준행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을 성경에서는 누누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누가 이 거대한 하나님의 경륜을 피할 수가 있을까? 어느 누가 하나님의 경륜을 피할 재간이 있을까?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이 거대한 경륜을 피할 재난이 없습니다. 큰 폭우가 쏟아져서 큰 강물에 많은 사람들이 떠내려 가는데, 떠내려 가는데 그 어, 폭포수에서 자기를 건져낼 사람이 없죠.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거대한 경륜 가운데에 요시야라는 유다 왕은 어떤 말을 듣게 되냐면 여선지 훌다를 통해서, 오늘 본문 말씀엔 또 특별한 여선지자가 나오는데 훌다라는 선지자가 나오는데, 이 훌다라는 선지자는 할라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였다고 말합니다. 이 어려운 시절에는 그런 것 같아요. 특별한 하나님의 종들을 보내시는 경우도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선지자가 등장을 하게 되고, 구약 선지자의 선지자, 여선지자가 등장하는 길은 별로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이 여선지자 훌다에게 사람을 보내서 요시야가 말씀을 듣습니다. 그의 말이 어떤 내용이냐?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가 이곳과 그 주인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저주, 저주가 선포되어진 겁니다. 하나님의 저주가 선포되어졌어요. 하나님의 저주가 선포되어진 이런 상황 가운데 요시야에게만큼은 이상하게 특이한 언약을 하셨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어려워질 겁니다. 하나님이 거대한 그 경륜, 하나님의 큰 틀에서 많은 사람들은 고난을 당할 거고 또 포로로 끌려가게 될 거고 심각한 어려움을 당하게 될 거고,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는 저주, 저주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왜 유독 요시야에게만큼은 특이한 언약을 하나님께 주셨는가라는 겁니다. 왜 요시야에게만 달리 말씀하시는가 이겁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이에 제사장 hil기야와 또 아히감과 악볼과 사반과 아사야가 여선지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할라스의 손자 디과의 아들로서 예복을 주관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거주하였더라. 그들이 그와 더불어 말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기를, 이렇게 말하면서 저주를 선포하셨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경노하게 했었고 저주에 임하게 될 것인데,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십팔 절에 보니까 너희를 보낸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말하라. 이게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전반적인 상황은 하나님의 큰 경륜은 저주입니다. 고난이 찾아오게 될 겁니다. 또 역사적으로 또 살펴보니까 그의 아들, 아들, 손자, 또 아들 모두가 왕위에 올랐지만 눈이 뽑히고 포로로 잡혀가고 저주의 대상이 되었어요.
왜 하나님께서 요시야 왕에게는 이렇게 하셨을까? 여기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렵다고 거기에 주저앉고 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해야 되죠. 인정하고 하나님 어찌해야 될까요? 우리가 그렇게 또 순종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어떻게 했느냐? 요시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뭐냐고 보니까 성경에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는데, 먼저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요시야 왕이 가장 잘한 일이 뭐냐면은, 요시야 왕은 유다 왕 중에 솔로몬 다음으로 또 다윗 다음으로 의로운 왕이라고 칭호되어지고 있는데, 그가 그렇게 되어진 까닭은 성전을 정비하도록 요구합니다. 오랫동안 성전이 파괴당하고 성전에서 예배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 번제가 드려지지 않았는데, 요시야 왕은 여기에 주목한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관심을 가지고 성전을 청소시킨 거예요. 그래서 야, 너희들 제사장들 너희들 못하냐. 금고에 있는 헌금했던 그런 그 헌금 예물을 가지고 성전을 보수해라. 보수하다가 우연, 우연이라는 말을 쓰고 싶진 않습니다만은 하여튼간 그렇게 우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하고 그 발견된 말씀을 요시야 왕에게 가져왔어요. 난리가 났죠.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이 된 겁니다. 희귀한 사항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않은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됐으니까 얼마나 놀라웠겠어요. 요시야 왕이 그것을 읽고 읽고 또 읽고 또 읽습니다. 그런데 요시야 왕에게만 이 말씀이 되어진 것이 아니라 신속하게 아마 필사되었을 것 같아요. 이 말씀이 전파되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까지 싹 퍼졌습니다. 야, 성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대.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되어졌어. 그 말씀이 뭐야? 이런 말씀이더라. 이런 말씀이었어서 제사장들이 신속하게 그 말씀을 전달하고 일반 백성들에게까지 싹 모든 백성들에게까지 다 이 말씀을 선포했더랬어요. 이 말씀을 들었던 모든 백성들 중에 기가 막히게 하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보셨냐면은 요시야를 위해서 보았는데, 요시야가 어떻게 했느냐? 이 말씀을 듣고 여호와 앞에서 겸비했습니다. 겸비. 자기를 낮췄다는 거죠. 그가 자기를 낮추고 옷을 찢었어요. 옷을. 그리고는 여호와 앞에서 통곡합니다. 통곡. 통곡 아시죠? 여러분들 신앙생활에 있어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통곡을 해보셨습니까?
훌다를 통해서 선포되어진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어, 말씀하면서 마음이 부드러워서 여호와 앞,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다른 사람들도 들었어요. 일반 백성들에게까지 다 선포가 되어진 겁니다. 제사장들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통곡하고 겸비해서 옷을 찢은 사람은 하나님이 요시야 왕 하나뿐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만은 성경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상황을 맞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꼭 성전에 와서 들으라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성전을 향한 여러분들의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집에 대한, 하나님의 집이 꼭 이 전일 필요는 없죠. 이 예배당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모임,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임을 거룩히 여기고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되어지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 요시야 왕이 야, 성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봐라. 거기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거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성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자기 집을 사모하는 그 요시야 왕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겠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고 이 모임을 거룩히 여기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들으니까 그의 심령이 어떻게 되어졌느냐? 겸비하여서 옷을 찢었어요. 겸비해서 옷을 찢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통곡, 통곡하게 된 겁니다. 어, 통곡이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 삶 속에서 통곡이라는 것 한번 해보신 적이 있던가요? 어, 막 그냥 눈물이 쏟아지고 콧물도 쏟아지고 그냥 누가 우리 여자분들은 화장도 하시고 옷도 그렇게 다 갖춰 입으시는데 통곡할 때는 남이 나를 어떻게 보든지 그거 상관 않잖아요. 통곡이 일어날 때는 누가 나를 어떻게 보든지 화장을 했는지 안 했는지 내 옷가짐이 어쩐지 그거 개의치 않습니다. 그냥 누, 아무도 보이지 않죠. 누구만 보일까요? 통곡의 대상만 보이는 거예요. 통곡의 대상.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통곡의 대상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을 좀 정리해 보면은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 앞절에 보니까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시대가 가면 갈수록 오늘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지는 것 같습니다. 강팍해져요.
그래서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강팍한 마음이 서로 부딪힙니다. 돌들끼리 서로 부딪히죠. 그 사이사이에 스펀지가 끼어 있다고 한다면, 부드러워진다고 한다면 깨지지도 않을 거고 소리도 나지 않을 건데, 유리끼리 함께 붙어 있으면 깨진다잖아요. 마음을 부드럽게 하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오늘 우리의 육의 심비에 말씀을 새기라고 하시면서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너희들의 마음에 마음을 부드럽게 하는 것이 오늘 할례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겸비하고 옷을 찢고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는 신앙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정말 이 시대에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정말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서는 것, 하나님 앞에 통곡하는 자세로 서는 것. 이 시기가 가장 좋은 시기가 아닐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는 뭐 잘 감당되어지고 있어서 많은 사람이 죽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두렵잖아요. 여기저기서 죽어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마음을 부드럽게 해야 될 때가 아니겠는가. 우리 강팍한 마음을 정리하고 하나님 여호와께 나아가야 되지 않겠는가. 말씀을 오늘은 짧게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요시야 왕에게 이 훌다 선지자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성전에 주셨는데 그 말씀을 읽고 그걸 들었어요. 요시야 왕이. 그래서 듣고 실천한 거잖아요. 이걸 전제로 말씀을 하시는 건데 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내 앞에서 네가 말씀을 듣고 겸비하고 그래서 옷을 찢고 통곡했냐? 네가 내 말을 들었냐? 그걸 지금 내가 보여준 건 내가 보고 나도 내 말을 들었노라. 이 참 정리를 해보니까요, 이 이렇더라고요. 내가 내 말을 들었냐? 나도 내 말을 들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응답하시는 어, 역사가 여기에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꼭 들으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듣느냐가 중요하죠. 일반 백성들도 들었고요. 제사장들도 들었어요. 그런데 요시야 왕은 달리 들었습니다.
그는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겸비하고 옷을 찢고 그리고 통곡하며 들었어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도 말씀을 듣는 자세가 다 천양지간 다른 것 같더라고요. 말씀을 어떻게 듣냐. 어떤 말씀은 어떤 사람들은 강팍한 마음으로 듣습니다. 그래서 어 저거 나한테 하는 말이네? 그렇게 표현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아, 정말 이건 나한테 하는 말씀이시구나. 그리고는 마음을 찢습니다. 그리고는 겸비합니다. 그리고 통곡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나아가죠. 내가 내 말을 들었느냐? 나도 내 말을 들었다.
아멘.
기가 막힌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들었는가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만큼 하나님도 나도 내 말을 듣고 내게 응답하겠다 이겁니다.
아멘.
내가 응답할 거야. 네가 나에게 응답했으니까, 내 말을 들었으니까, 내가 잘 반응했으니까 나도 너에게 반응할게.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을 얻어내기 위해서는 긍휼한 자세로 나가야 돼요. 하나님 긍휼한 자세로, 겸비한 자세로.
아멘.
하나님 긍휼을 얻어내기 위해서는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일반 백성들처럼 또 제사장들처럼, 제사장들이 다 그랬다는 건 아닙니다. 일반 백성들이 다 그랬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대표적으로 요시야 왕에게는 내가 요시야 왕 너에게는, 유다 왕 너에게는 이렇게 말을 할게. 모든 사람들에게 저주가 선포되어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이 땅을, 이 땅을 내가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리고 그리고 꺼지지 않는 그런 상태로 내가 만들어버릴 건데, 그러나 요시야 너에게는, 요시아에게는 내가 이렇게 말하라고 했다고 해라 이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프로젝트에 한번 주목해 보실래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음. 누구에게는 이렇게 말하라. 그게 그 가로 안에, 그 네모 안에 누가 들어가야 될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어, 다 잘 아실 겁니다. 어, 상대방이 아니라 이광호 목사가 아니라 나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마음에 깊이 새기시고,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들에게 주목하셔서 야, 아무에게, 아무개에게는 이렇게 말하라고 해라. 제가 됐든지 누가 됐든지 그 누구를 통해서든지 음성이 들려올 때 또 여러분들 스스로에게도 말씀하실 때 모든 사람들에게 세상은 지금 이렇게 판도가 돌아가지만 너에게는 내가 이렇게 언약을 세울 거야. 내가 이렇게 말할 거야. 너는 이 언약대로 살아. 그 모든 기준이 뭐냐 봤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을 듣고 겸비하고 부드럽게 하고 옷을 찢고 통곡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요시야 왕을 축복하시는데요. 요시야 왕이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아 축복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가 이스라엘의 큰 축복을 받은 왕으로, 이스라엘의 또 그와 같은 의로운 자가 없다라고 하신 표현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오늘 시대가 어렵다고 여러분들 불평할 게 아니라 또 어, 불만을 토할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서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하나님 집중하시더라고요. 많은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셨지만은 요시야만큼은 겸비하고 요시야만큼은 통곡하고, 그래서 나도 내 말을 들었다. 나도 내 말을, 너도 내 말을 들었냐? 다른 사람들은 다 안 들었는데 너도 내 말을 들었으므로 나도 내 말을 들을게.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해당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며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요시아에게는 이렇게 말하라. 나에게는 어떻게 말씀하실까? 오늘 우리 성도들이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각자 각자 개인에게 하시는 말씀이 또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기도하는 자에게, 통곡하는 자에게, 겸비하는 자에게 세상과 똑같이 그렇게 내버려 두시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소돔성에 있는 사람들을 구명할 때 하나님께 간절히 요청했던 것 같이, 하나님, 의인 열 명을 악인들과 함께 버리시려나이까? 아브라함이 요청했을 때 그렇지 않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이 어렵습니다. 어려운 대로 우리 성도들이 그대로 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고, 오늘 이 시기에 정말 마음을 부드럽게 하며 겸비하고 통곡하며 옷을 찢는 신앙의 행위로 하나님 여호와께 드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들으심직한 신앙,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신앙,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실 만한 신앙을 또 드러내고 또 나타내는 우리 옥과중앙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